아, 간식 그릇은 이렇게 나 있고, 어, 물도 반쯤 먹었고, 아, 밥은 많이 안 먹었네요. 음, 아, 요 정도 먹었습니다. 간식만 많이 먹었네. 어저께 한 여덟 마리 와서 놀았는데 밥을 어디서 먹었나? 그렇군요. 음, 보충해 주겠습니다. 자, 밥도 꽉 채워주고 간식이랑 물도 꽉 채워줬습니다. 음, 아침에 누가 와서 먹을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제 많이, 많이 왔는데, 고양이들이 그렇게 많이 왔는데 많이 안 먹었네. 다른 날보다. 너무 풍족해서 그런가? 음. 이렇게 해놓고 산책시키다 한번, 그 다음에 오후 늦게 한번 오겠습니다. 아직도 익힘이 나네요, 날씨가. 가겠습니다. 음. 꽃님이를 만났습니다. 아침에 와 있었네. 지금 닭가슴살 하나를 줬는데 천들이랑 산책하다 만났습니다. 너구리가 안 보이네. 꽃님이 졸졸 쫓아다니는 너구리가. 음. 얘는 아침에 살짝 보이고 그 이후에는 안 보이는 것 같아. 응? 꽃님이가. 꽃님아, 너구리 없어 오늘은? 음, 저런. 다 먹었어? 꽃님이가 저쪽 컨테이너 있는 데 있어갖고 내가 닭가슴살을 하나 줬는데 여기는 안 왔다 갔네요. 그대로네요.
아, 그럼 얘네들이 낮에 뭐 잠시 손님이 하나 왔다 가고 저녁 때만 오는구나. 음, 알았습니다. 너 왜 여기 와 있어? 어? 여기 꽃님이네 애들 식구들 있는 데인데 업둥이 네가 왜 여기 와? 어, 이놈아. 업둥아. 응, 업둥이. 어? 진짜 희한하네. 여기 왜 왔어? 꽃님이네 식구들이 있는 데인데. 꽃님이네 식구는 한 마리도 없고 저놈이 와 있네. 응? 너 뭐야 임마? 업둥이 임마. 너가 있어서 꽃님이네 식구들 안 오는 거 아니야? 업둥이 저 녀석이 여기 와서 이걸 먹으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응? 업둥아, 너 여기 왜 왔어? 꽃님이네 식구들 있는데 너가 오면 되겠냐? 애들이 무서워서 오겠어? 냄새 묻히고 다니는 거 봐, 저놈. 혼날라고 여기 저 내려오면 너 혼나. 여섯 시 반이 다 됐는데 업둥, 업둥이만 여기 왔다 갔다 하고 꽃님이네 애들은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어제 이렇게 많이 보였던 애들이 희한하네. 다 어디로 간 거야? 낮에도 한 놈도 안 오고. 신기하네. 어, 가야겠습니다. 뭐 내일 아침에 와봐야죠 뭐.
허여멀거니가 나타났습니다. 이제 허여멀거니가 일로 이제 매일 나오네. 음. 사료는 안 먹는 것 같은데 제가 들어와서 먹었나 어제? 별로 안 먹었던데. 지금 간식을 놨습니다. 저 안에 평소에도 숨어 있구나 보면은. 음. 왜 안 먹을까? 쳐다보고만 있네. 저 안에 다른 녀석들도 있을 텐데 아닌가? 저기 고돌이랑 둘리가 있었는데 허여멀거니가 오고 나서 없어졌나? 예전에 보이던 노크도 안 보이고. 허여멀거니가 새끼를 낳나 안 낳나. 예전에 임신했었는데 몸이 해산한 것 같고 충분히 해산했을 시간인데 그동안 안 먹고 쳐다보고만 있습니다. 다른 애들도 안 나오고 제 혼자인가 보네요. 갑니다. 보름이 눈동자가 굉장히 맑아졌어요. 약을 먹더니. 옛날엔 진물이 있어갖고 눈에 맨날 붙고 제대로 뜨지도 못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약을 오늘도 마저 먹이려고 그럽니다. 보름이가 약밥을 먹는 동안 물구름이와 빠니는 닭가슴살을 줬습니다. 이 뿌린 거를 다 먹어야 되는데 아유 깔끔이도 왔네. 깔끔이 먹을 게 없어. 쟤는 저도 새끼들한테 다 양보하니까 사료만 먹으면 돼요. 응. 보름이가 캔 위에, 저 통조림 위에 뿌린, 겉에 뿌린 그 가루약을 다 먹기까지 쟤네들이 저기 있어야 합니다. 보름이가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저 녀석 또 왔네, 저. 음. 어, 좀 이따 먹어, 임마. 보름이가 어느 정도 겉에 있는 걸, 약 뿌린 걸 먹은 다음에 와야지, 너가.
아, 물끄러미 너무 먹는 것도 빠르고 발가락질도 너무 잘해. 음. 야, 이 새끼야! 아, 저는 못 말려. <laughs> 내가 가까이 다가가니까 보름이 저놈이 <laughs> 눈치 보는 거야. 겁도 없어. 야, 이놈아! 이모 좀 그 약 바른 거 좀 먹으라고. 너 좀 참어. 지금 많이 먹었어 그래도. 아유, 가겠습니다. 많이 먹었네. 우리 구경이가 여기 깔끔이네 시-, 급식소 있는 데까지 왔었구나. 얼른 먹어라. 아이, 착해. 아유, 저기 코백이는 저 위에 해바라기 하고 있네. 응? 한 여덟 시쯤 됐는데 저렇게 하고 있네. 아유, 아유, 여기 소심이도 와 있네. 응? 소심이 구경이가 다 여기 있었네. 깔끔이네 식당이 있는데. 잘, 잘들 잤어? 야, 소심이 엄청 빨리 먹는다. 구경아, 빨리 먹어라. 또 뺏기 같다. 야, 그 구멍으로 빠져. <laughs> 아이고, 우리 코백이는 저 위에서 이렇게 해 뜨는 거 바라보고 있고. 어. 사 일 만에 나타났습니다. 지속적으로 먹어야 되는데 먹다 말다 먹다 말다 이러니까 효과가 빨리 나타나질 않아요. 수염이가 약밥을 먹고 있습니다. 에, 아, 계속적으로 먹었으면 훨씬 좋아졌을 텐데 좀 먹다 얼로가 사라지고 좀 먹다 얼로 사라지고 이러니까 그래. 딴 애들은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데. 아유, 우리 수염이랑 왕언니가 문제야. 왕언니도 어제 약밥 준 것도 안 먹더니 얼른 가서 보이지도 않고. 수염아, 나 그거 다 먹어라. 그 가루약 두 알 부셔서 구워준 거다. 먹어라.